오늘은 제가 남친 <laughs> 룩에 대해서 제가 좀 알려드릴 거예요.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렇게 좀 가을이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코트를 좀 입었으면 좋겠어요. 좀 편한 스타일인데 꾸미는데 그렇죠.
꾸민 듯 안 꾸민 듯 그거 말씀하시는 거잖아.
그런 거 그렇죠. 네, 아 이게 입어봤습니다. 이게 이제 소개팅.
어. 좀 좋은데?
저는 이제 좀 밝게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아, 이렇게 하니까 좀 보기가 좋네.
네, 화사하죠.
화사하네.
화사하죠. 이렇게 또 어떠세요?
아이고, 야, 이 눈이 부시네, 눈이 부셔.
아, 저는 이렇게 좀 안에는 편한 옷을 입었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후드.
개인적으로 저는 이 옷이 제일 마음에 듭니다.
네.
편한 거 봐. 이거 고무줄.
네, 이거요.
고무줄 있잖아.
아.
그래, 이건 진짜 예뻐요.
네, 기념일날 이렇게 소개팅 룩, 그 다음에 또 데이트 룩, 이렇게 또 기념일 룩으로 이렇게 또 입어봤습니다.
기념일로. 아, 데이트로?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결혼식 룩까지 가는 겁니까?
네.